김치.
김치, 파김치, 무김치, 통각.
김치. 됐어, 이제 뭐해.
근데 나는 한 번도 마크를 하면서 엔더 드래곤을 잡아본 적이 없어.
나도 없어. 그래, 잡자고?
그치? 어우, 씨발!
어, 왜, 뭐, 뭐야? 무슨 일이야? 어, 웬 용암? 어! 야, 뒤에! 시간 꽤 걸릴 것 같은데.
안 해보면 모르는 일이지. 나무부터, 일단 나무부터 캐자고. 뭐야, 나 초등학생 때 이런 게임이 있다라고 처음 나왔을 때 이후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.
거짓말하지 마. 근데 근처에 돌멩이가 없다. 이게 섬이냐?
야, 어떻게 걸려도 이런 데를 걸리냐?
어, 돌 나왔다. 야, 석탄도 나왔어.
석탄도 있어, 여기에?
어, 어, 뭐야, 뭐야? 왜, 왜, 왜 물이 있지? 어, 어, 어. 야야야, 잠깐만. 어.
왜?
어, 씨, 못 올라갈 뻔했네.
아니, 근데 이게 맞아?
뭐?
섬이야.
섬이라고?
우리 배 만들어서 나가야 될 것 같아.
책만 더. 어? 야, 잠깐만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왜, 뭔데?
유람선 있어, 유람선.
저게 어? 유람선이야? 난파선 아니야?
난파선.
배 타고 마, 어, 배 있네?
자, 타. 가자. 여기 안에 템 있거든? 내가 알기로? 저 안에 들어가서 잘 뒤져봐. 그 상자 있을 거야, 들어가다 보면.
어, 나 죽는데.
아이씨, 내가 찾을게. 여기 있다.
어?
책, 깃털.
어? 없는 것 같은데?
있네, 여기. 오, 뭐야, 개쩔어. 일단 다 챙겼어. 나가, 나가, 나가.
어, 이런, 이런 것도 있어?
나 이거 입어야지. 지도가 있거든?
어, 뭐야? 어? 혼자 입어.
잠깐만, 지도가 있는데.
아, 보물지도야? 근데 우리 저, 우리 섬에서 나가면 안 돼.
<laughs> 일로 와봐.
우리 초기 섬으로 돌아간 다음에 양 잡아서 침대 만들어야 돼, 일단은.
그래, 네가 좀 가봐. 우리 이거 보물 먹고 가자. 빨리 내려가.
아, 근데 이게 처음부터 무슨 섬에서 시작하냐?
하늘의 계시 아닐까?
이게? 어,
철회야 귀찮게.
오케이. 이거 침대 만들 정도 돼? 양털?
나 네 개밖에 없는데?
몇 개로 만들 수 있는데?
세 개. 내가 뭘 굽는 거야?
아,
고기. 근데 그거 막대기로 구워?
야, 석탄 아깝잖아. 어, 뭐야, 내 고기!
어. 잠깐만, 나 지도 한번 다시 봐볼게. 이 아래인데, 여기 아래야. 내려가면 뭐 있냐?
뭐 없는데?
어, 아, 분명 근처에 있는데. 이렇게 계속 해보자. 하나씩 파가지고.
아우, 씨, 이거 언제 해, 이러고.
어, 상자 여기 있다.
어, 어디 어디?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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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, 나 죽어!
오, 미친 다이아. 잠깐만. 다시 올라가.
어, 어, 어.
다이아 에메랄드 있어. 내가 봤는데. 야, 빨리 가져와봐. 니 인벤 칸 많지?
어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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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다 가져와 그거. 다, 가- 다 가져와. 다 챙겼어?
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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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다 챙겼냐고.
아, 어, 뭐야?
야, 저기도 난파선도 있는데 저기 또? 아닌가? 난파선인가 저?
바다의 심장은 뭐냐? 뭐임 이거?
봐봐, 너 궁금해. 볼래.
이거 뭐야 이거?
뭐야 이게? 바다의 심장? 뭐 제작법이 해제, 해제됐다는데? 일단 저기 난파선 또 있거든. 저기 가보자. 탔어?
가자고. 어디 있는 거야?
아니, 요쯤에 또 하나 있을 텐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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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다 쓰레기밖에 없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이거 맵 잘못 만든 거 아니야?
아니야. 아니, 섬에서 시작했는데 뭘.
어? 해봐. 어?
어, 됐다! 어, 어디 갔어? 어? 강아지가 사라졌어!